자, 소소하지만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단치히라는 곳을 잘 기억해 주세요. 오스카는 왜? 도대체 왜 북을 치는가가 첫 번째 질문이고요. 이 소설의 의미, 이 소설의 가치는 무엇일까? 쉽게 말해 왜 그렇게 많은 문학상을 받았는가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일단 작가의 운명적인 경험이 반은 했다고 봅니다. 안녕하세요. 책 읽는 Miyeon입니다. 2주 만인데 한참 만에 온 것 같네요. 먼저 와, 구독자 1000명 이후 첫 영상입니다. 와, 1000명. 사실 저는 함께 하실 분들이 얼마나 많이 있을까 반신반의하면서 이 챌린지를 시작했습니다. 그래도 시작할 수 있었던 건 1차적으로 후회 없이 하고 싶은 걸 해보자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이었죠. 사실 제 가까운 주변에는 문학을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가족이나 친지들 사이에서 저는 약간 다른 세계를 사는 사람, 이다나 그런 느낌이 있었고 좀 외롭기도 했었죠. 그런데 공개 챌린지를 하면서 저는 문학을 좋아하는 사람들, 넓게는 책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다는 걸 알게 됐습니다. 그래서 때로 격려도 받고 도전도 받으면서 진행해 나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소소하지만 첫 번째 구독자 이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채널 메뉴에 보면 커뮤니티라는 탭이 있죠. 제가 이미 이벤트 글을 올려두었는데요. 아마 11월 중에는 시작될 민음사 세계문학전집 B세트에 대해서 관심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이벤트입니다. 42권부터 80권까지 총 39권의 도서 목록을 올려두었습니다. 기대가 되는 순서대로 1등, 2등, 3등을 이렇게 댓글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선물은 스타벅스, 바로 이 쿠폰을 준비했고요. 메일 주소로 발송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댓글은 달고 싶은데 해외에 계시거나 메일을 공개하고 싶지 않으시거나 이 선물을 별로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이 계시다면 댓글에 선물 응모는 안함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댓글은 B세트가 시작된 이후에도 계속 달아주셔도 되지만 일단 이벤트는 9월 25일까지 달아주신 분들을 대상으로 무작위 추첨 두 분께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B세트에서는 어떤 작품들이 구독자 여러분의 기대를 받는 작품인지, 압도적으로 기대를 받는 작품이 혹시 있을지 궁금하네요. 네, 이제 이 양철북 얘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듯이 그동안 여러 번 만남이 지연됐던 책이었거든요. 빌려놓고 자꾸 그냥 반납하고요.
이번에 읽으면서 왜 그랬는지 알 것 같았습니다. 잘 안 읽히더라고요. 특히 앞부분이요. 저는 거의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완독 챌린지가 아니었다면 이번에도 그냥 반납했겠다. 제가 그렇게 연약합니다, 여러분. 구독자 1000명도 됐고 1050페이지 정도 되는 이 책을 정말 잘 읽어내고 싶었는데요. 읽으면서 또 다 읽고 나서도 저는 머리를 움켜쥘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가 이 책을 읽으면서 귄터 그라스의 사진을 몇 번이나 쳐다봤는지 모릅니다. 이 작가는 도대체 왜 이런 글을 썼을까? 이 소설은 왜 그렇게 많은 상을 받았을까? 솔직히 가볍게 소설을 읽고 싶어하는 분들께는 추천하기가 어려운 책입니다. 그런데 이제부터가 중요하죠. 역시 고전은 정리해보고 곱씹어보는 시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야심차게 통과해볼 만한 작품입니다. 이 소설만의 고유한 특징과 가치가 있어요. 마침내 만난 작품. 네, 저의 뿌듯함이 느껴지시나요? 나름대로 고민하고 의미를 도출해낸 과정 끝까지 함께해 주실 거죠? 귄터 그라스는 1927년 폴란드의 자유시 단치히 교외 랑푸르에서 태어났습니다. 단치히라는 곳을 잘 기억해 주세요. 독일인인 아버지는 식료품 가게를 운영했고요. 어머니는 가톨릭계 카슈바인이었습니다. 10살에서 14살 때 나치 소년단원, 히틀러 청년단원으로 활동했습니다. 이것 때문에 나중에 죄책감을 느끼기도 하지만 어떤 신념이나 의지를 가지고 들어간 건 아니라고 해요. 어리기도 했고 속해 있는 사회, 가정 분위기 속에서 그 길로 자연스럽게 가게 된 거죠. 공군 보조병 전차병으로 2차 세계대전에 참전했고요. 18살이던 1945년 미군의 전쟁포로가 되기도 했습니다. 전쟁이 끝나고 1946년 석방된 후로는 고향에서 석공 일을 했다고 합니다. 뒤셀도르프 예술대학에서 4년 동안 공부하고 베를린 조형예술대학에서 금속 조각을 배웠습니다. 이 그림도 귄터 그라스가 그린 그림이죠. 범상치 않은 그림들과 조각들 사진을 보고 놀랐는데 이런 배경이 있었습니다. 27살에는 무용수 안나 슈바르츠와 결혼했습니다. 1954년 27살에 서정시 대회에서 입상하면서 본격적인 작가로서의 길을 걷게 되죠. 같은 해에 전후 청년문학 동인 47그룹에 가입하였습니다. 1958년에 47그룹에서 미완성 양철북 초고를 강독했는데 반응이 좋았던 거예요. 47그룹 문학상을 수상하고 이듬해 1959년에 양철북을 정식 출간합니다.
말하자면 귄터 그라스의 첫 장편인 건데 이 소설로 게오르그 비히너상, 폰타네상, 테오도르 호이스상, 후에는 노벨문학상까지 받게 됩니다. 그 외 주요 작품으로는 고양이와 쥐, 개들의 시절, 국부마취, 달팽이의 일기, 넙치, 텔크테에서의 만남, 암쥐, 무당개구리 울음, 아득한 평원, 나의 세기, 개걸음으로 양파 껍질을 벗기며 암실 이야기 등이 있습니다. 이 중 양철북, 고양이와 쥐, 개들의 시절은 단치히 3부작으로 불리죠. 75세였던 2002년에 한국을 방문하여 통일에 대한 강연을 한 적도 있더라고요. 1976년에 하버드 대학에서 명예박사 학위를 받고 1996년에는 토마스만상, 1999년에 노벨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2015년 88세의 나이로 사망하였습니다. 민음사 세계문학전집에서는 양철북 외에도 63, 64권 넙치, 119권 텔크테에서의 만남, 334권 개걸음으로로 귄터 그라스의 작품을 만날 수 있습니다. 이 소설은 크게 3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1부는 정신병원에 있는 주인공이 자신의 어린 시절, 정확히는 외할머니로 거슬러 올라간 근원으로부터 해서 회상하는 내용이에요. 2부는 1939년에 시작된 2차 세계대전 이야기가 중심을 이루고요. 3부는 전쟁 이후 정신병원에서 30살 생일을 맞게 된 현 시점까지의 이야기입니다. 이 소설은 소설에 있어 화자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상기시켜준 소설이었습니다. 이 책을 읽기 힘들었던 이유, 바로 그 화자 때문이었거든요. 1인칭 주인공 시점인데 주인공 나, 오스카는 보통 사람이 아닙니다. 소설이 이렇게 시작돼요. 그래, 사실이다. 나는 정신병원에 수용된 환자다. 이 첫 줄을 마주함과 동시에 독자는 앞으로 만나게 될 이 사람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지 긴장하게 됩니다. 글이 어떻게 흘러갈까요? 깔끔하고 쉽고 명확한 글을 기대하시는 건 아니죠. 이 화자는 소위 블랙 유머라는 것을 구사합니다. 처음에는 골똘히 생각해 본단 말이죠. 이 말 안에 어떤 뼈가 있지 않을까. 나중에는 포기하고 그냥 읽어나가게 됩니다. 블랙 유머는 매번 웃긴 것도 아니고 웃겨도 유쾌하게 웃기는 유머가 아니죠. 냉소, 조롱이 섞여 있고 실없는 말 같기도 하고 나중에는 이게 사실인지 또 이게 진심인지 구분이 안 되기도 합니다. 이런 신뢰할 수 없는 화자를 따라가야 하니까 독자는 힘이 들 수밖에 없어요. 오스카는 3살 생일 때 양철북을 받은 이후 자라지 않기로 결심합니다. 3살 때 키 94cm에서 1cm도 더 자라지 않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어머니, 아버지가 다 돌아가시고 21살에 이제는 자라야겠다고 결심할 때까지요.
오스카는 실제로 자라서 1m 23cm까지 자랐습니다. 정상적으로 자라지 않는 경우는 있을 수 있는데 그걸 스스로 결정했다? 정말일까? 화자의 말을 어디까지 믿어야 될지 혼란스럽다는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그런데 읽다 보면 사실적으로 이 오스카는 보통 사람과는 다르다는 것을 알게 돼요. 가령 오스카의 목소리는 유리를 깨는 능력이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크게 고함을 질러서 그렇게 했지만 나중에는 소리를 내지 않고도 유리를 깰 수 있었고 멀리 있는 유리도 가능했고 유리의 일부만 특정 모양으로 잘라내는 것도 가능했습니다. 오스카의 어머니가 그 손해를 배상하고 다녔으니까 이거는 분명한 사실이죠. 또 오스카는 과도하게 북에 집착했는데요. 그 북소리에 신비한 힘이 있기도 했습니다. 북을 두드리면 과거의 일들을 생생하게 소환해낼 수 있었어요. 심지어 다른 사람도 특정 시점의 과거로 데려다 놓을 수 있었습니다. 북을 두드리면서 오스카는 자신이 태어나던 날 천장에 있던 전구가 몇 와트였는지를 기억해냈습니다. 외할머니가 외할아버지를 만나던 날을 어떻게 그렇게 생생하게 이야기할 수 있지? 오스카라면 또 그가 북을 두드리면 알 수도 있겠지. 독자는 속절없이 이렇게 받아들이게 됩니다. 이렇게 특별한 주인공 오스카는 감정도 별로 노출되지 않아서 정말 난해합니다. 부모의 죽음 앞에서의 반응, 한창 전쟁 중일 때의 그의 심리, 공감할 수 있는 부분이 매우 적어요. 이렇게 특별한 주인공, 특별한 화자를 작가가 세워두었다는 것이 이 소설의 큰 특징이고요. 저는 두 가지 질문을 중심으로 이 소설에 대해 고민한 것을 나눠보겠습니다. 오스카는 왜? 도대체 왜 북을 치는가가 첫 번째 질문이고요. 이 소설의 의미, 이 소설의 가치는 무엇일까? 쉽게 말해 왜 그렇게 많은 문학상을 받았는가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오스카는 태어날 때부터 이미 모든 것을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믿거나 말거나. 아버지는 자신의 가게를 물려줘야겠다고 했고 어머니는 3살 생일 때 북을 사줘야겠다고 했는데 바로 그 말이 오스카로 하여금 그날만을 기다리게 한 희망이 된 겁니다. 원래 오스카는 태어날 때부터 삶에 대한 욕망이 없었대요. 어머니는 왜 하필 북을 사줘야겠다고 했을까? 이유는 모릅니다. 오스카는 왜 그 북에 꽂혔을까? 그것도 모르겠어요. 단지 태어날 때부터 청각이 예민했다는 단서만 얻을 수 있을 뿐입니다. 양철북은 이렇게 생긴 건데요. 톱니 모양으로 빨간색, 흰색으로 래커칠한 장난감 북입니다. 오스카가 집착하는 북은 꼭 3살 때 받은 그 북일 필요는 없습니다. 이게 많이 치면 찢어지잖아요. 오스카는 1000개도 넘는 북을 버렸대요. 그런데 비슷한 소리를 내는 양동이, 이런 대용품은 또 안 됩니다. 장난감 북이어야 해요.
그리고 오스카가 3살에서 자라지 않기로 결심한 것도 연관이 있겠죠. 오스카가 북, 특히 장난감 양철북을 두드린 이유는 아이로 남아있고 싶은 욕망을 드러낸 게 아닌가 생각합니다. 21살까지 94cm였는데 작은 키에 이런 장난감 북을 매달고 있으면 누구라도 마냥 아이로 생각하겠죠. 그런 욕망을 꼭 순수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어른들이 구축한 세계에 대한 혐오가 깔려있고 그 어른이 되기 싫은 것, 어른으로서 져야 하는 짐을 지기 싫어하는 욕망으로 보여요. 무지를 가장할 수 있고 책임으로부터 회피할 수 있죠. 실제로 오스카는 결정적인 위기의 순간에 그런 특성을 이용하기도 합니다. 21살에 첫사랑 마리아와 추정상 아들 쿠르트를 위해 자라기로 결심했을 때 아버지의 유해와 함께 북을 묻어버린 것은 그런 점에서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나중에 다시 치긴 하지만요. 두 번째는 북소리가 가지는 의미, 또 북을 치는 행위와 관련된 의미입니다. 일종의 자기 표현, 저항, 분출, 나아가 광기의 의미가 있다고 보는 것입니다. 그럼으로써 오스카 본인에게는 어떤 심리적 안정기제가 되었겠죠. 북소리, 시끄럽잖아요. 사람들이 듣기 싫어하는데 오스카는 북을 칩니다. 뭔가를 잃어버렸다고 느낄 때도 북을 칩니다. 북은 자기만의 리듬으로 두드릴 수 있어요. 오스카는 나치 집회 연단 뒤에서 북을 쳐서 집회를 교란시킨 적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스카가 가지고 있는 기이한 능력, 목소리로 유리를 깨는 것과 연관시켜보면 파괴적인 기능을 함께 내포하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이 소설의 의미를 묻는 뒤의 질문과 관련해서 가장 심오한 의미라고 볼 수 있겠는데요. 바로 기억을 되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기서 기억을 되살린다는 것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뭔가를 기억해내는 것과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제가 어떤 작품 속에서 길을 잃을 때 자주 사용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그 작가의 자서전을 참고하는 것입니다. 귄터 그라스가 79세에 쓴 양파 껍질을 벗기며 라는 자서전이 있더라고요. 양파? 양철북에 나오는 양파 주점이 생각나면서 이거다 싶었습니다. 그리고 정말 많은 힌트를 얻었어요. 귄터 그라스가 상징적으로 사용하는 양파는 삶의 한 시절 한 시절, 한 사람의 삶을 구성하는 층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양파의 껍질을 벗기는 것은 그 시절들을 회상하는 작업인 거죠. 그런데 귄터 그라스는 우리의 기억이라는 것이 얼마나 불완전한 것인지를 깨닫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한 시절을 살고 있는 우리의 인식에는 구멍이 많고 기억한다는 것은 그것을 거리를 두고 정리해내는 것이기 때문에 미화된다든지 어쨌든 왜곡될 가능성이 많다는 것입니다. 양파의 각 껍질이 생채기 하나 없이 매끈매끈한 것처럼요.
양파 주점에서 사람들은 양파를 썰면서 울죠. 울고 싶어도 눈물이 안 났는데 양파의 힘을 빌려 눈물을 흘리고 그러면서 말하지 못했던 것을 꺼내놓는 겁니다. 하지만 그것 역시 귄터 그라스식으로 말하면 불완전한 기억일 뿐이죠. 한 번은 오스카가 주점 안에서 소란을 잠재우기 위해 자기식으로 북을 두드리는데요. 그 소리를 듣고 사람들은 각자의 유치원 시절로 돌아갑니다. 그 시절을 회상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돌아가 버린 거예요. 그래서 유치원생처럼 노래를 부르고 오줌을 싸버리기도 합니다. 바로 이거. 오스카의 북소리는 과거를 생생하게 그대로 되살리는 마법이 있었어요. 소리에 약간 그런 힘이 있기는 하죠. 가령 어떤 영화 OST를 들으면 영화의 그 장면과 함께 종합적인 감정까지 되살아나는 그런 거 있잖아요. 오스카는 삶을 북소리에 닮았고 북소리로 언제든 그 생생한 상황 속으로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이제는 두 번째 질문에 대해 나눌 차례입니다. 이 소설은 도대체 어떤 가치가 있길래 그렇게 많은 문학상을 통해 인정받았을까? 정말 곰곰이 생각해 보았는데요. 일단 작가의 운명적인 경험이 반은 했다고 봅니다. 이 소설에 단치히라는 장소가 나오죠. 약간의 배경 공부를 해볼게요. 이곳은 1차 세계대전 후 1920년 베르사유 조약에 의해서 중립도시국가 자유시가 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히틀러가 이곳을 탈환하기 위해 1939년 9월 1일에 침공하였고 이것이 2차 세계대전의 도화선이 되었습니다. 이곳에 사는 사람들은 대부분 독일인이었지만 폴란드인, 또 카슈바이어를 사용하는 카슈바인도 섞여 있었죠. 종교도 개신교, 가톨릭, 유대교가 섞여 있었습니다. 히틀러 군대가 침공한 다음 날 이곳은 독일에 합병되었어요. 하지만 전쟁 말기에 소련군이 점령하면서 다시 폴란드령으로 귀속됩니다. 여기 살던 독일인은 추방되었죠. 작가가 바로 이곳 단치히에서 태어난 겁니다. 1, 2차 세계대전 사이에. 또 아버지는 독일인, 어머니는 카슈바인이었죠. 작가의 특수한 운명이 반은 했다는 말 공감되지 않으세요? 실제로 이 소설에는 작가의 자전적 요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작가는 1927년에 태어났고 오스카는 1924년생이죠. 아버지가 독일인, 어머니가 카슈바인인 것도 같고 심지어 아버지가 식료품점을 운영한 것, 요리를 좋아했던 것까지 같습니다. 라베스베크가에 살았던 것, 슈폴렌하워라는 초등학교 선생님 이름, 석공 코르네프 다 실존 인물이었어요. 간호사 브루노라는 사람도 있었고 성심교회도 실제 있었습니다. 귄터 그라스 역시 오스카처럼 석공 일을 했고 재즈 트리오를 결성한 경험도 있었죠. 자, 이렇게 자서전은 아닌데 자전적 요소를 많이 포함하고 있는 작품은 어떤 단점을 드러내기 쉬울까요?
작가가 스스로의 경험으로부터 거리두기가 안 되기 때문에 설명이 부족한 부분이 종종 있습니다. 즉, 작가가 전적으로 창조해낸 이야기 같은 경우에는 만들어낸 모든 요소의 이유와 의미가 있는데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할 경우 제3자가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는 거예요. 가령 저는 이 소설을 읽으면서 왜 오스카가 추정상의 아버지, 호적상의 아버지 두 사람을 죽음으로 내몰았을까? 왜 간호사들에게 그토록 집착할까? 석공일을 하면서 갑자기 왜 행복을 느꼈을까? 소설 안에서는 좀 이해가 안 됐거든요. 그런데 이 자서전을 보고 <laughs> 의문이 풀렸다는 것 아닙니까? 귄터 그라스는 실제 아버지를 증오했더라고요. 간호사와 얽힌 실제 경험들이 있었고 조각가의 꿈을 가진 사람이었습니다. 역사적으로 중요한 시기에 중요한 장소에 있었던 사람. 귄터 그라스가 썼기 때문에 이 소설은 일단 의미가 있습니다. 그럼 이 소설 자체의 문학적 의미는 없는가? 여러 난해성에도 불구하고 이 소설은 전후 문학의 새로운 양상을 보여주는 신선함을 가지고 있다고 평가받을 만합니다. 이 소설을 읽으면서 저는 20권 한국 전후 소설을 리뷰할 때가 많이 떠올랐어요. 그때도 작가들이 아직 전쟁의 경험으로부터 거리두기가 안 되어 있는 것 같다. 그저 무력하고 표류하듯 떠다니는 인물들이 나타난다고 했었는데 이 소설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공포, 두려움 이런 감정이 크게 표출되어 있지 않아요. 오히려 권태의 감정이 심심찮게 묘사되는데 세상에 전쟁 중에 권태가 말이 됩니까? 어찌 보면 권태라는 말은 전쟁과 가장 어울리지 않는 단어가 아닐까 싶거든요. 이 소설이 그런 느낌을 풍기는 가장 큰 이유는 화자가 오스카이기 때문일 겁니다. 이 소설에서 작가가 자신과 다른 화자, 세상을 보는 눈으로 의식적으로 창조한 인물이 오스카인데 오스카란 인물이 이렇습니다. 거기에 작가의 큰 의도가 있고 이 소설에 신선함이 있다고 생각해요. 이 책에는 작가가 한때 잘 알지도 못한 채 나치 친위대로 활동한 죄책감의 목소리가 담겨 있습니다. 전쟁이 끝났는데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잘 실감할 수 없었대요. 자신은 그저 이리저리 내달리고 앞에 놓인 욕구에만 몰두할 뿐이었다고요. 전쟁이 끝났고 많은 사람들이 그 전쟁을 기억하며 이런저런 식으로 정리하고 종결하려고 하지만 작가는 그게 불완전하다, 나아가서는 옳지 못하다고 생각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이런 유례없는 인물을 창조한 게 아닌가 싶어요. 전쟁은 왜곡된 기억으로 정리해낼 수 없다. 종결할 수 없다. 생생한 그 현장에만 답이 있다. 그것을 오스카의 북소리를 통해 우리에게 들려주는 것은 아닐까. 제 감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매력적으로 남는 사람. 글쎄요, 이 소설에서는 딱히 없었던 것 같아요. 저는 오스카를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데 그 인물 자체가 궁금해서라기보다는 그 신비한 북소리가 궁금해서요. 이 책을 마무리하는 한 단어, 고심고심했지만 결국 이 영어 단어가 가장 적합할 것 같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리바이브라는 단어예요. 한국어 뜻으로는 회복시키다, 소생시키다, 부활시키다, 재상현하다 이런 뜻들이 있는데 한국어 뜻 중에는 어느 하나가 딱 들어맞는 것 같진 않아요. 다시 생생하게 살아나게 하는 것, 그 상황에 다시 데려다 놓은 듯이 말이죠. 그런 의미를 가진 단어를 저는 찾고 싶었습니다. 곧 추석이어서 리뷰 일정을 좀 변경해볼까 생각도 해봤지만 다음 책이 마침 그리 두껍지 않은 2권짜리라 예정대로 2주 후에 감상을 나누겠습니다. 역시 노벨문학상을 수상한 작가의 대표작이고 역시 미국 대학위원회 SAT 추천 도서고요. 역시 서울대 권장도서 100선에 드는 책입니다. 뉴스위크 선정 100대 명저이기도 하고요. BBC 선정 꼭 읽어야 할 책이기도 하대요. 백년의 고독, 제목도 참 매력적이죠. 좋아요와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추석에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요. 댓글 이벤트에도 많이 참여해주세요. 꾸준히 오래 같이 읽어요.